안녕하세요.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이민호입니다. 오늘은 긴 문장의 글도 타이핑 없이 내문서로 만들 수 있는 텍스트 스캐너 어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텍스트 스캐너 어플은 이미지에 있는 문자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어플입니다. 뭐 칠판에 있는 거나 아니면은 어, 손글씨로 입력한 거나 아니면 책이나 이런 것들을 문자가 있는 글씨, 음, 어떤 거든지 사진을 찍어서 그거를 다시 텍스트화해서 내가 변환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사용하시려면 여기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요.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요런 텍스트 스캐너라고 검색을 해서요. 텍스트 스캐너 검색을 해서 요 모양 오씨알이라고 써있는 요 모양을 찾아서 설치 열기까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텍스트 스캐너 열기 하셔서요. 열기 하시면은 바로 처음에 나온 안내문이나 이런 거는 거기에 설정대로 해 주시고요. 이제 바로 카메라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카메라가 나오면 여기에서 저는 위에 있는 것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카메라가 나온 거는 요 모양이 선택돼 있어서 요 모양이 선택돼 있어서 카메라가 바로 선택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그림, 요거는 우리가 사진 갤러리에서 바-, 가져와서 그거를 다시 문자 인식해서 가져오는 그런 기능이고요. 나중에 해볼 거예요. 그 다음에 기존에 만들어 놓은 텍스트 저장해 놓은 것이고요. 설정, 네, 말 일반적인 설정 들어가서 음, 변환, 변경해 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개의 아이콘이 있고요. 우리가 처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진을 찍겠습니다. 저는 책에 있는 거를 사진 찍어서 처리 중 하고 나오면 이렇게 사진이 찍혀서 사진, 책에 있는 내용들이 다 들어온 모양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우리가 만, 보시면은 위에 아이콘 세 개가 있습니다. 여기 저장 버튼, 공유 버튼, 요건 편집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여기서 하나씩 해보시면 저장, 첫 번째 그림을 눌러서 저장하시면 여기에 Internal Storage라고 돼 있는 곳이 있습니다. 저장 위치를 지금 알려주는 거거든요. 저장 위치는 Internal Storage 텍스트 스캐너 폴더 안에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여기는 어디냐면 우리가 삼성 어플이 모여 있는 데 있을 거예요. 거기에 안에 들어가서 내 파일을 열어서 내 파일 선택한 다음에 거기 안에 내장 메모리라고 있을 겁니다. 내장 메모리, 이렇게 내장 메모리 안에 텍스트 스캐너라는 요 텍스트 스캐너라는 폴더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 들어가서 찾으시면 될 거예요. 나중에 저장하신 다음에 그러면 요 안에 요 밑에 있는 요거는 뭐냐면 지금 저장하는 폴더 파일 이름입니다. 요거는 이제 요 상태로 저장을 하셔도 되고요. 내가 알아보기 쉽게 이걸 지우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도 됩니다. 요거는 티엑스티 파일로 확장자가 티엑스티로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 문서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냥 문서. 이건 나중에 본인이 알아보기 쉬운 파일 이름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장하시고 이걸 찾아 들어가 볼게요. 한번 홈에 가서 어플, 삼성 어플에서 내 파일, 내 파일에 내장 메모리 안에 내 파일 내장 메모리 안에 텍스트 스캐너 들어가서 오늘 날짜 문서 들어가면 이렇게 저장된 게 보일 겁니다. 네, 그래서 다시 빠져나와서 이번에는 요 두 번째 거 공유를 눌러 보겠습니다. 공유. 공유는 여러분들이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본인이 저 공유할 수 있는 어플들이 쭉 있는데 내가 공유하고자 하는 곳을 선택해서 하시면 되죠. 저는 그냥 간단하게 카카오톡 나에게로 해볼게요. 카카오톡 나에게 공유했습니다. 지금은 음, 보이지 않지만 다시 어플 카카오톡으로 들어가서 나에게 하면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게 확인, 바로 바로 전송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유까지 해봤고요. 이번에는 요 연필, 편집할 수 있는 연필 모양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연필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내가 지우고자 하는 곳 선택해서 글씨를 지울 수도 있고 여기에다가 다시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지운 거 있지만 이렇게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입력해서 끝났으면 여기 위에 저장 버튼이 또 있습니다. 그러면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저장. 네, 저장이 됐고 이제 뒤로 가서 여기 와서 내가 물론 이거 전체적으로 누구한테 보낼 수도 있지만 부분 부분을 선택해서 보내거나 어떤 작업을 하고 싶을 때는 꾹 눌러서 이렇게 드래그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복사, 공유, 모두 선택은 이 전체를 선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전 들어가도 되고 파파고 번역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한번 번역을 한번 해볼까요? 파파고 들어가서 지금 한국어로 되네. 지금 이건 우리 한국어니까 한국어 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게 영어나 뭐 다른 중국어나 일본어다 하다 하면은 여기서 눌러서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영어로 할 건지 중국어로 번역할 건지, 이거는 번역할 언어 요 찾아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가 번역하고자 하는 언어를 선택하시고 저는 중국어로 하고 보면 이미 이렇게 만들어졌죠. 만약에 다른 걸로 바꾸고 싶다, 영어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영어로 만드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번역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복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눌러서 복사해서 요거만 따로 음, 다른 데 가져가셔도 됩니다. 네, 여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가서 이번에는 요 두 번째 거, 아까 해, 해보자고 하는 두 번째 거 사진 찍어 놓은 이런 문서가 있으면, 이 문서나 뭐 스캔 떠놓은 거 있으면 들어가시면 돼요. 저는 요 하나 있어서 가져와 보겠습니다. 음, 김춘수의 꽃이라는 거를 이렇게 제가 아까 스캔을 받아 놓은 게 있습니다. 복, 근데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서 요거를 다시 편집해 보겠습니다. 자, 필요 없는 것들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우시고요. 또 여기 밑에도 필요 없는 게 있네요. 지우시고요. 지운 다음에 얘를 저장하겠습니다. 편집이 다 끝났으면 이것도 한 칸 내릴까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저장. 이렇게 해서 어, 캡처된 사진이나 음, 갤러리에 있는 글을 불러와 가지고 편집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요거를 이용해서 다른 데 가져가서 다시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모두 선택, 글을 모두 선택한 다음에 복사해 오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영상 편지를 쓸 수 있는 슬라이드 메시지라는 어플에 들어가서 활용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슬라이드 메시지 들어가서 더하기 누르고 모든 사진들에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가져오겠습니다. 편지를 넣을 사-, 사진 하나 선택해서 가져오시고요. 여기다가 편지 아까 저장해놨던 글을 붙여넣기 해서 가져온 다음에 가져오고요. 자, 한번 플레이 단추 눌러보겠습니다. 어떻게 들어가는지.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음악도 넣고 하면 아주 멋진 영상 편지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